안녕하세요, 진하늘입니다. 다음 주는 설이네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월요일까지 대체 공휴일이 되면서 이번 주말부터 쭉 연휴 시작이네요. 긴 휴가 동안 어떤 게임을 해볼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천 영상 만들어 왔습니다. 제가 재밌게 한 게임 중에 누구나 알만한 유명한 게임들은 최대한 빼고 만들었으니까 마음에 드는 게임 찾으셨으면 좋겠네요. 시작 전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봅시다. 첫 번째 게임은 팀버본입니다. 이 게임은 스팀에서 무려 압도적으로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이죠. 장르는 도시건설 게임입니다.
When you were born, we knew you were gifted.
귀여운 비버들이 자신들의 도시를 짓는 게임인데 개척 시뮬레이션이기도 하고요.
By the time you could lift a hammer, you were already a master builder.
이 게임은 제가 해본 도시건설 게임 중에서 제일 재밌는 게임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Now, it is time for you to join our team of brilliant engineers
괜히 압승을 받은 게 아니에요.
to plan and construct everything a beaver needs.
우선 건물을 높게 쌓을 수 있어서 자유도가 높은 건설을 할 수 있고요.
Small things that improve our way of life and incredible structures that reach for the clouds.
비버답게 물레방아와 댐을 이용한 발전을 이용한 시스템도 컨셉에 정말 잘 맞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런 도시건설 게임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중후반으로 갈수록 지루해지는 부분도 가뭄이나 오염수 같은 위험 요소가 있어서 잘 극복한 게임이다 라고 말하고 싶네요.
We take great care to be mindful of our surroundings. We harness the river, taking advantage of everything it has to offer.
거기다 이 가뭄이나 오염이 시각적으로도 잘 표현돼 있어서 보는 맛도 있습니다.
Over time, we learned how to power machines all across our land.
처음 가뭄을 만났을 때 푸르른 자연이 갑자기 땅이 갈라지고 메말라가니까 정말 위기감이 느껴지더라고요.
We are all born gifted, for we are Timberborn.
처음 하면 몇 번 재시작하면서 게임을 익히게 될 텐데 그 시간을 투자할 만큼 재밌는 게임이니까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 게임은 국산 인디게임 크로노아크입니다. 정식 출시를 한 건 이십사 년이지만 얼리 액세스는 한참 전에 시작했죠. 그래서 아마 해보신 분들은 다들 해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재밌게 했던 게임이라 추천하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이 게임은 덱빌딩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근데 실제로 해보면 좀 다른 느낌입니다. jrpg 같다고 해야 될까요? 아, 다키스트 던전이랑 비슷하다고 얘기할 수도 있겠네요. 카드를 이용해서 싸우긴 하지만 뭔가 복잡한 수싸움을 한다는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캐릭터들의 스킬 쓰는 걸 카드로 대신한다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덱 빌딩을 하는 것도 보통 알피지 게임 보면 처음에는 기본 공격밖에 없던 캐릭터들이 레벨업 하면서 스킬을 배우게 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스킬 대신 카드를 얻어서 기본 공격이 아닌 스킬을 쓰게 된다, 이런 느낌입니다. 카드 게임이라기보단 알피지 게임에 가까운 느낌이네요. 그래서 슬레이 더 스파이어랑은 느낌이 좀 다릅니다. 로그라이트 게임이고 캐릭터들도 많고 그런 만큼 한 번 빠져서 하면 플레이 타임 몇십 시간은 그냥 녹아버릴 겁니다. 디엘씨 같은 경우는 새로운 시스템 같은 게 추가되는 게 아니라 거의 스킨이 주 목적인 거라서 미리 사실 필요는 없고 게임 해보시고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면 사시면 됩니다.
이번 게임은 스펠 디스크입니다. 이 게임은 액션 로그라이크 장르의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특이한 스킬 시스템이 재밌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는 주문과 디스크가 있는데 디스크에 주문을 연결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주문은 스킬이고 그럼 디스크는 뭐냐? 스킬을 발동시키는 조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같은 게임 해보신 분들은 익숙하실 텐데 스킬을 발동할 때 치명타 시 발동이라던가 피격 시 발동 이런 식으로 조건을 달성하면 연결된 스킬들이 발동되는 방식의 트리거형 스킬들이 있죠. 디스크가 그런 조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런 여러 조건들의 디스크가 있고 거기에 주문을 연결해서 쓰는 거죠. 그래서 디스크와 주문을 설계해서 빌드를 짜는 맛이 제대로인 게임이에요. 거기다 모드도 두 가지인데 하나는 던전 클리어해 나가는 모드고 하나는 뱀서 모드라 게임 하나로 두 가지 재미를 느껴볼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 액션도 제법 손맛이 있는 게임이라 추천드립니다. 다음 게임은 e스포츠 갓파더입니다. 이 게임은 제가 리뷰했던 게임인데요. 딱 보면 롤 시뮬레이터 같은 느낌의 게임인데 사실 장르를 따지면 카드 배틀 게임입니다. 팀파이트 매니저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 게임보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게임이라고 할까요? 선수들 키워서 팀 운영하는 게임인데 팀파이트 매니저는 전투를 할 때 픽 밴 말고는 그냥 구경만 하는 게임이었지만 이 게임은 경기 중에 카드를 사용해서 개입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자동으로 싸우지만 유닛들의 스킬을 카드를 이용해서 쓴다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게임은 제가 오늘 추천하는 게임 중에 유일하게 안 한글 게임인데 그래도 한글 패치가 있어서 게임을 즐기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스팀 창작마당 가시면 한글 패치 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디엘씨가 하나 나왔더라고요. 유닛이랑 장비가 추가되는 거고 새로운 시스템 같은 게 추가되는 건 아니니까 한 번에 다 구매하실 필요 없고 천천히 구매하셔도 되겠네요. 자세한 리뷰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예전에 리뷰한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이번 게임은 winkeltje: The Little Shop입니다. 이 게임은 잡화점을 운영하는 경영 게임입니다. 포션부터 요리나 무기 등등 여러가지 물품들을 팔 수 있는 게임인데 그 물품들을 직접 만들어서 팔게 됩니다. 많이 만들수록 숙련도가 올라가고 숙련도가 올라가면 더 높은 등급 물품이 완성될 확률이 올라가는 거죠. 거기다 농사도 지을 수 있어서 농사 짓는 농작물들을 이 물품들을 만드는 데 이용합니다. 재료를 사서 만드는 것보다 이윤이 더 나겠죠? 다만 이 부분까지는 다른 경영 게임들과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럼 이 게임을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 이 잡화점을 꾸미는 요소 때문입니다. 이 게임은 잡화점을 꾸미는 자유도가 매우 높은 게임입니다. 우선 잡화점 모양부터가 땅을 한 칸 한 칸 단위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구 배치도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꾸미는 재미가 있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경영 게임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아니라 가게 꾸미기를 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게임입니다. 그리고 디엘씨가 하나 있는데 고양이를 추가해주는 겁니다. 그게 끝입니다. 다른 기능 없고 그냥 잡화점에 귀여운 고양이가 추가됩니다. 실용성은 전혀 없지만 꾸미기에 진심이시라면 구매할 만 하겠죠? 다음 게임은 노블 페이츠입니다. 이 게임은 얼마 전에 제가 리뷰했던 게임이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쓰리디 림월드 같은 게임입니다. 자원 캐서 도시 건설하고 쳐들어오는 적들 막고, 다만 미리 말씀드리면 이 게임은 얼리 액세스 게임인데 아직 업데이트를 더 많이 해야 완성되는 게임입니다. 그럼 이런 게임을 왜 추천하는 거냐? 림월드에 비해서 장점이라면 단차가 있어서 건물을 지을 때 더 멋있게 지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게임도 결국 추천하는 이유는 꾸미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그것만으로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얼리 액세스를 시작한 지 꽤 오래되긴 했는데 어쨌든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언젠가는 정식 출시될 만큼 완성이 되지 않을까요? 일단 사서 성 만들기 하면서 한번 즐기고 나중에 정식 출시하면 다시 해보고 그런 생각으로 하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더 자세한 리뷰가 보고 싶으시면 제가 올린 영상이 있으니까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번 게임은 카드 서바이벌 열대섬입니다. 이 게임도 유명하긴 하죠. 이 게임은 좀 특이한 게임입니다. 장르를 따지면 생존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카드를 이용해서 하는 텍스트 기반의 보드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 게임 처음 나왔을 때 별로 관심 없었습니다. 솔직히 트레일러만 봐서는 별로 재미없어 보이잖아요? 그러다 압도적으로 긍정적 평가에 화제가 되길래 해봤는데 이 게임 중독성이 어마어마합니다. 여러 상황들이 디테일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 주제에 알려주는 정보는 극단적으로 적죠. 그래서 처음 하면 정말 별의별 이유로 죽습니다. 그러다 보면 점점 아는 게 많아지고 점점 오래 생존하게 되고 그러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게임입니다. 물론 단점은 그런 만큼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게임이 시시해지게 되긴 합니다. 그래도 그 시행착오를 겪는 과정인 한 이십 시간에서 삼십 시간 정도는 재미를 보장해 줄 겁니다. 그래픽만 보고 안 해보기에는 너무 아까운 게임입니다. 거기다 조만간 내 후속작도 출시된다고 하니까 그 전에 한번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 다음은 어게인스트 더 스톰입니다.
Fate.
이 게임도 또 특이한 게임이네요.
Fate is like a raging storm.
왜냐면 장르가 도시건설 로그라이크 게임이거든요.
It can sweep you away, or you can ride it.
도시건설인데 로그라이크인 게 말이 되나요? 사실 저도 이 게임을 직접 해보기 전에는 이 두 장르가 섞일 수 있다는 게 잘 이해가 안 갔습니다.
We are Viceroys, elite settlers serving the school.
어떤 방식으로 섞어놨냐면 도시건설 게임들 보면 캠페인이 꼭 있죠.
As we progress, we take on bolder challenges.
캠페인이란 건 특정 목표, 예를 들면 어떤 최상위 단계의 건물을 건설하라던가 인구수를 얼마 이상으로 늘리라던가 이런 목표를 달성하는 방향으로 도시 건설을 하고 달성하면 클리어, 그리고 또 다음 캠페인 하러 다시 시작, 이런 느낌이죠.
Every time a blightstorm ravages the world, we face new opportunities and new threats.
이 게임은 그걸 메인으로 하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판 그런 목표들이 몇 가지 제시되고 그걸 최대한 빨리 만족시켜서 클리어하는 겁니다. 그 다음은 다른 로그라이트 게임들이랑 비슷합니다. 그렇게 얻게 되는 자원으로 특성 같은 거 업그레이드하고 더 높은 난이도 도전하고 이런 거죠.
Embrace your fate and stand against the storm.
그래서 하나의 도시를 몇십 시간씩 발전시키고 꾸미면서 그 부분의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은 이 게임이 안 맞을 수도 있겠네요.
You're a viceroy after all.
다만 다른 게임에서는 느껴볼 수 없는 유니크한 재미를 주는 게임인 만큼 한 번쯤 해보시는 게 어떨까 추천드립니다. 이번 게임은 루미네나이트입니다. 이 게임도 제가 리뷰했던 게임인데요. 국산 추리 게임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미국의 도시 서머셋을 배경으로 십 년간 비밀에 묻혀진 미제 연쇄살인 사건의 진상을 파헤치는 게임입니다. 추리 게임이라고 했는데 사실 퍼즐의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난이도도 별로 높지 않아요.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추리소설 한 편 본다는 느낌으로 플레이하시면 재밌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연휴 막바지에 그냥 힘 뺄 필요 없는 가벼운 게임 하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게임은 사실 추천을 할까 말까 고민을 좀 했는데요. 왜냐면 플레이 타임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이거든요. 플레이 타임 한 여덟 시간 정도 나와요. 요즘 게임들은 반복 플레이를 유도해서 몇십 시간씩 플레이 타임이 나오기도 하죠. 다만 저는 비싸다고 생각 안 하는 게 이 게임은 반복 플레이 없이 여덟 시간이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맵도 재활용 같은 거 안 합니다. 반복 플레이하는 로그라이트 게임들도 좋아하지만 이런 게임들도 흥해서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제 마지막 게임이네요. 마지막 추천 게임은 Nordic Ashes: Survivors of Ragnarok입니다. 이 게임은 뱀서라이크 게임입니다. 크게 특이한 점은 없고 뱀서라이크 하면 생각나는 있을 거 있고 없을 거 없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러면 왜 추천을 하는 거냐 하실 수 있는데 이번 연휴가 길기는 하지만 그런 만큼 집에만 있는 게 아니라 부모님 집이나 할아버지 할머니 뵈러 다녀오신다거나 해외여행을 갔다 온다거나 하시는 분들도 많겠죠. 그런 분들은 갔다 오니까 이제 연휴 하루나 이틀밖에 안 남았고 힘들기도 하고 너무 공부해야 되는 게임들 말고 단순하게 아무 생각 없이 할 수 있는 게임이 하고 싶다 이러실 수도 있죠. 그런 분들께 추천할 만한 가장 좋은 게 뱀서라이크 게임이죠. 그래서 제가 해본 수많은 뱀서라이크 게임들 중에서 가장 재밌었다 하는 걸로 딱 하나만 가져왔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예전에 리뷰한 영상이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고 결정하셔도 되겠네요. 오늘은 설 특집으로 추천 게임들을 모아봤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게임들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